안녕하세요. 영원방수입니다. 저희가 작년부터 옥상 방수, 그 다음에 식당 주방 방수, 이렇게 그 다음에 테라스, 그 목조주택 방수, 요 세 가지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 생각지도 않게 좀 조회수도 많고 보시는 분들이 그 공사 방법에 대해서 문의도 많이 주시고 해서 저희가 이번에는 다른 그 적용, 그러니까 수영장에 적용되는 PVC 시트 방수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설명 좀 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좀 비춰주세요. 여기 지금 FRP로 수영장 방수를 했는데 저기 보시면 검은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얼룩지고, 이게 그 수영장에서 사용하는 염소라든지 뭐 이런 그 수영장 전용 화학제하고 혼합이 되면서 이게 무슨 화학작용이 일어난 것 같아요. 정확한 거는 알 수 없지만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마치 곰팡이처럼 이렇게 변질되고 하는 현상이 있어서 FRP 방수도 훌륭한 방수예요. 그래서 현재 이 수영장은 누수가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자꾸 화학 반응에 의해서 오염된 것처럼 보이니까 이 송도에 있는 어린이 풀장인데 이제 사업자님께서 이게 보기 안 좋다 해서 방수도 잘 되고 변질이 안 되는 거를 찾다가 저희한테 문의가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PVC 시트로 방수를 해드릴 건데요. 핵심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지금 수영장 바닥에는 부직포 300g짜리가 있어요. 되게 두껍습니다. 요게 들어가게 되면 일단 수영장 내부에서 날카롭게 찍힐 확률은 없지만 혹시 만에 하나를 위해서 충격이 가해졌을 때 충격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맨발로 서보면 상당히 푹신푹신 거립니다. 이렇게 해놓고 벽체에는 PVC 전용 프라이머를 사용해서 이렇게 접착을 시켜놓고요. 바닥은 접착이 아니고 벽체는 전부 다 접착을 해서 이 위에까지 마감을 해드릴 거예요. 이제 마감되는 모습은 나중에 영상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방법은 PVC 시트는 이 기계를 통해서 항상 이렇게 융착을 해줘야 돼요. 이 자동 기계를 사용하게 되면 사람이 아무리 당겨도 이게 빠지지가 않습니다. 지금도 이 부분은 원래 좀 약하고요. 중간부터는 안 당겨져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방수를 해드리는 거고요. 옥상 방수에도 항상 쓰는 거지만, 주방 방수, 옥상 방수에 쓰는 거지만, 수영장도 만약에 밑에 쪽에 드레인이 있는 경우에 사전에 이렇게 시트를 깔기 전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삽입해 주는 겁니다. 삽입하고 나서 그 위에 바닥 시트와 바닥 시트를 이 정도 동그랗게 오려내고 융착을 이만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안으로만 들어가고, 물이 들어가는 중간에 뭐 파이프 파손이라든지 균열 가가지고 이 옆으로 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런 것들을 면에 완벽하게 방지하는 그런 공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옥상 같은 경우는 별로 그 다음에 보온 잘해주셔야 돼요. 지금 선 칠하는 이유는 저 부분이 물이 눌러서 여기다가 이제 우레탄 폼을 집어넣는 이유는 시트로 아무리 이렇게 밀어붙여도 공극이 생기거든요. 그 부분을 우레탄 폼이 채워줌으로 인해서 나중에 물을 받았을 때 엄청난 하중 압력을 얘네들이 견뎌줄 수 있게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우레탄 폼을 코너에다 싸주는 겁니다. 그래야 눌러도 시트가 밀리지가 않거든요.
수영장, 실내 수영장 공사는 지금 마무리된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주세요. 저희가 공사 처음에 이 배수구 부분에 드레인을 만들어서 삽입을 시켰었는데요. 이 수영장은 구조가 배수구를 막고 쓰는 수영장이 아니고, 확인해 보니까 이제 배수구 안에도 물이 꽉 차 있는 상태의 수영장인 경우에요. 그래서 저희가 드레인을 꽂았을 때는 배수구에 이제 물이 꽉 차 있고 배수구도 꽉 차 있고 이런 상태가 되면 물이 역류할 수가 있어서 저희가 중간에 이제 공법을 바꿔서 이 부분에 이제 메탈 시트로 고정을 하고, 메탈 시트 안쪽에는 저희가 이제 수중 실리콘으로 쓰는 덱세븐을 사용하고 있고요. 메탈 시트가 지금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메탈 시트라는 거는 PVC가 도금이 되어져 있는 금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이제 바닥에 고정을 하는데, 고정을 하기 전에 그 안에 덱세븐을 먼저 사용해서 본드처럼 이제 넣고요. 그 다음에 고정을 합니다. 고정을 여러 번 해줘가지고 견고하게 해주고, 그 안에 있는 실리콘이 이제 경화가 되면은 물이 어지간해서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정말로 뭐 100% 10년 만년, 1000년 만년 이렇게는 장담할 수 없지만 들어가지 않고요. 그 다음에 그걸로 이렇게 교정해 놓은 다음에 저희가 시트로 다시 그 메탈 위에다 다시 융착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좀 이쁘게 하려고 동그랗게 만들어서 다시 한번 융착을 했고요. 그 융착하기 전에 이 안쪽에 이제 덱세븐을 다시 한번 다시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덱세븐이 두 번 정도 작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시트 융착이 두 번 정도 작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물이 항상 꽉 차 있고, 이 그 수영장 pool 안에 물이 이만큼 차 있다 하더라도 수중 압력에 의해서 여기 시트 안으로 침범하는 그런 사태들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수영장일 때는 이런 식으로 공사를 해줘야 되고, 만약에 마개가 따로 있다, 마개로 이제 막고 빼고 하는 그런 용도로만 쓸 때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레인으로 만들어 가지고 삽입해주면 그렇게 해서 이제 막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 현장은 달라서 좀 구조가 달라서 그렇게 했다가 이제 사용자에게 물어보니까 막는 구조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돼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급하게 수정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융착 부분이 이렇게 한 면과 두 면이 만나서 덮은 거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약간 더 위에 있어서 좀 올록볼록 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저희가 심줄오라라는 게 있어요. 그걸로 이제 다 녹여준 거예요. 그래서 완만하게 각지지 않게 완만하게 이렇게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지나가는 다녀도 걸리적거리는 게 없게, 수영장 이제 아이들이 사용하는 데다 보니 혹시라도 하는 안전사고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여기 지금 사용되고 있는 이 PVC 시트는 친환경 소재고요. 친환경 마크를 획득한 제품입니다. 그 제품에 관련돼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영장은 반드시 친환경 제품을 써줘야 되고요. 특히 이제 아이들 전용이면 더욱더 그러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메탈 시트예요. 이제 메탈 시트로 이렇게 감아 올린 다음에 고정을 해주고 실링 마감하고, 그 다음에 이 메탈 시트와 이 시트, PVC 시트를 융착해서 붙인 거죠. 그러니까 물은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 이제. 그리고 이 메탈 시트 안에도 실링 처리를 다 해놓은 상태에서 고정한 상태라서 물은 들어갈 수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제일 문제는 이쪽인데, 이제 사용하다 보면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그런 실리콘들은 나중에 타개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도 이 내부에 있는 실리콘들이 버텨주고요. 타개졌을 때는 보수 비용으로 생각하시고 약간의 투자하셔서 직접 사용자가 다시 재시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리콘이 너덜거리면 떼어내야 되고요. 그런 작업들만 해주시면 큰 문제 없이 바닥에 금 가는 거라든지 뭐 물을 받았는데 물이 샌다든지 이런 문제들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고, 이런 부수적인 것들만 관리해 주시면 수영장을 관리하시는데 큰 무리 없이 애로사항 없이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했고, 지금 이 수영장을 우리가 두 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한쪽에서 또 마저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수영장이라든지 다른 옥상이라든지 주방이라든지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자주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올려드릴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